친구들, 오늘은 준비물이 있어요. 지금 친구들에게 가장 소중한 걸 꼭 안고 목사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열 가지 셀 동안 지금 친구들에게 소중한 장난감 아니면 인형을 가져오세요. 아니면 친구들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엄마나 아빠 손을 꼭 잡고 예배를 드릴 거예요. 이제 열 가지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친구들 옆에, 친구들 품에 제일 소중한 물건이나 사람이 있지요. 이제 함께 예배 드려봐요. 친구들, 먼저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아브라함 할아버지 알지요? 글쎄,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이름이 바뀌었대요. 목사님 이름이 뭐예요? 김봉찬 목사님. 그런데 김봉찬 목사님이 박뿡뿡 목사님이 된 거예요. 박뿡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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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뿡뿡 하니까 이상하지요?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어떻게 이상하게 이름이 바뀌었을까? 글쎄, 글쎄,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되었대요. 이름이 세 글자였다가 네 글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름의 뜻이 너무 좋아졌어요. 아브라함이란 이름은 모든 나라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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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이 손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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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자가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된다는 뜻이에요. 이 주머니처럼 지구 위에 빵빵하게 퍼진다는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놀라운 이름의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이야기예요. 이게 뭘까요? 친구들 주려고 샀던 아이스크림이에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을 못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은 목사님이 혼자 다 먹을 거예요. 하하하하. 지난 주일에 목사님이 아이스크림 준다고 했는데 혹시 이렇게 생각한 친구는 없나요? 목사님은 약속만 하고 사실 아이스크림을 사지 않았을 거야.
목사님은 욕심꾸러기니까 혼자 아이스크림을 백 개나 먹었을 거야. 친구들, 그런 생각하면 안 돼요. 목사님이 아이스크림을 백 개 먹을 수 있긴 하지만 친구들한테 줄 것까지 몰래 먹지는 않아요. 친구들을 사랑한다고 말만 하고 속으로는 너무너무 미워, 얄미워, 싫어, 짜증나, 아이스크림 뺏어 먹어야지 이러지 않아요. 친구들, 이런 걸 오해라고 해요. 진짜가 아닌데 가짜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짜로 말씀하시는데 내가 가짜로 생각하는 오해를 자꾸 하면 하나님이 그것도 싫어하세요. 친구들이 목사님 따라한다고 아이스크림을 열 개 먹었다고 해봐요. 배탈이 나고 말 거예요. 그러면 엄마 아빠는 화가 많이 나요. 왜 그랬어? 야단치실 거예요. 그럴 때 친구들이 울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왜 아이스크림 먹을 자유가 없나요? 아이스크림도 못 먹게 하는 걸 보니까 엄마 아빠는 날 사랑하지 않아요. 달콤한 것도 마음대로 못 먹는 집에서 살고 싶지 않아요. 친구들, 이러면 엄마 아빠가 굉장히 섭섭해하세요. 너무너무 실망해서 눈물이 나실 거예요. 친구들을 사랑해서 걱정해서 속상해서 말씀하시는데 친구들이 오해해서 나쁘게 생각하면 힘들어하세요. 하나님도 우리가 오해하면 속상하지 않으실까? 오늘 말씀 읽어볼게요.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아들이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또 아들을 낳고 낳고 또 낳아서 큰 나라, 여러 나라를 만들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신실하신 하나님은 꼭 그 약속을 지키시겠지요. 그러면 꾹 참고 기다리면 돼요. 그런데 어느 날 그만 하나님을 오해할 뻔했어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아들 이름이 이삭이에요. 목사님 아들 이름은 뭔지 몰라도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아들 이름은 기억하세요. 이름이 뭐라고? 토스트? 아니요. 이삭. 하나님이 어느 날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어요. 이삭을 제물로 바치면 이삭은 죽어야 해요. 아빠랑 놀 수도 없고 같이 밥을 먹을 수 없어요. 너무너무 슬플 거예요. 친구들, 품 안에 지금 인형 있나요? 장난감 손에 들고 있나요? 가장 소중한 거? 친구들 지금 엄마 아빠 손을 꼭 잡고 있나요? 어느 날 갑자기 인형이나 장난감이 없어지면 엄마 아빠를 일주일 동안 한 번도 못 보게 되면 너무너무 슬프겠지요? 눈물이 많이 많이 날 거예요. 아브라함 할아버지도 그럴 뻔했어요. 가장 소중한 이삭을 제물로 바치면 다시는 보지 못해요. 이삭이 죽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지만 신실하신 분인 걸 기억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준비해서 떠났어요. 멀리 멀리 높이 높이 저벅저벅 영차영차 산으로 올라갔어요. 아들 이삭을 진짜로 바치려고 칼을 들었어요. 큰일이에요. 정말로 이삭을 볼 수 없어요. 그때 하나님이 이제 괜찮아, 잘했어 하며 말리셨어요. 진짜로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시는 게 아니었어요. 사실은 하나님이 제물을 준비하셨어요. 그렇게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끝까지 믿었더니 하나님께 칭찬도 많이 받고 믿음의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친구들, 은혜가 뭐라고 했지요? 은혜는 하나님이 화가 많이 나셨는데도 살려주시는 거예요. 큰 잘못을 저질렀지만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친구들, 더 큰 은혜, 더 큰 은혜는요, 하나님이 큰 죄를 지은 나를 살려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죄 때문에 까맣고 어두워서 너무너무 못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우리 대신 죽게 하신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하나님이 아들이신 예수님을 다시는 보지 않을 것처럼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너무 마음이 아프고 힘드셨어요. 하나님이 왜 나를 버리실까? 하나님과 헤어지셨어요. 하나님 아버지는 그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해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그 약속을 꼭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오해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친구들, 신실은 뭐라고 했지요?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것이에요. 누가 신실하신 분이에요? 엄마? 아빠? 맞아요. 엄마 아빠는 친구들한테 항상 좋은 걸 주고 싶어 하세요. 하지만 실수하실 때도 있어요.
깜빡하고 약속을 못 지킬 때도 있어요. 하지만 실수 없이 항상 완벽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뿐이에요. 하나님이 한번 주겠다고 하시면 반드시 주실 거예요. 약속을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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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지키는 하나님을 꾹 참고 기다리는 게 바른 믿음이에요. 친구들이 점점 자라듯이 이런 믿음이 커지면 좋겠어요. 어떤 믿음? 구원을 주시겠다는 약속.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말씀을 의심하지 않는 믿음, 오해하지 않는 믿음, 그 믿음으로 모두 천국에서 꼭 만나면 좋겠답니다. 친구들 믿음이 생기도록 목사님이 열심히 기도할게요. 예수님을 꼭 믿어서 꼭 구원받는 우리 친구들 되세요. 아멘.